어떻게 된 거야?
18년 전에 이장 아저씨 누가 죽였어?
나라고 말했잖아. 그걸 지금 왜 물어?
남순길은?
나 아니야.
그래. 넌 살인은 해도 거짓말은 안 하는 아주 정직한 나쁜 새끼야.
나 지금 무슨 수작이야?
놔줘야 말을 하지.
지하실 가서 설명할래?
남순길이 평소에 도현수한테 협박을 받았대. 너야? 네가 협박했어?
내가 왜 널 만나기 전까진 생각조차 않고 살았어.
남순길이 오해할 만큼 범인은 도현수를 잘 알아. 물론 도현수도 범인을 알겠지. 누굴까? 너한테 강한 원한이 있는 사람. 생각해봐.
난 몰라.
아니, 네 기억 속엔 있어, 분명히. 야, 이거 봐. 연주시 연쇄 살인 사건이 지금 실검 1위야. 2위가 도민석 아들, 3위가 중식당 살인 사건. 봐봐, 난리 났어.
넌 이 상황이 재밌나 봐.
현수야. 아니, 백희성 씨. 우린 누구보다 먼저 이 사건의 진상을 밝힐 수 있어. 대박이야, 이거.
대박. 그래. 누구한테?
어? 아, 그거는 이제 우리 둘이지. 서로 정보 공유하자. 어? 너는 누명 벗고, 나는 단독 수고. 너 좋고 나 좋고, 누이 좋고 매부 좋고. 서울 한복판에서 만삭의 아내를 둔 40대 가장이 18년 전 연쇄살인 피해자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해당했어. 이거 무조건 해결해야 되는 사건이야. 아니, 경찰이 작정하고 달려들면 그깟 도현수 하나 못 찾을 것 같아?
도대체 누구야?